안녕하세요. 부동산 친구 덕경입니다. 오늘 소개해 드릴 물건은 햇빛 잘 들어오는 남향의 빌라 전세인데요. 전세 금액은 일억 천이고요. 면적은 전용 면적이 사십일 점 구삼 제곱미터입니다. 그리고 사십일 점 구삼 제곱미터를 평형대로 바꾸시면 전용 면적이 십삼 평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는데요. 얘를 다시 평형대로 바꾸시면, 어, 십팔 평형 정도 된다고 보시면 되고요. 일단 먼저 방은 두 개인데 여기가 작은 방 있고 부엌이고요. 왼쪽이 거실, 여기가 안방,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 다용도실 한 개 있는 구조로 되어 있습니다. 그러면 다시 현관부터 보도록 할게요. 현관을 보실 텐데요. 현관을 보게 되면 여기 신발장이 세 칸짜리의 신발장이 있습니다. 그리고 여기는 중문이시고요. 미닫이 문으로 되어 있는 중문이었습니다. 그리고 들어오, 중문을 열고 들어오게 되시면 바로 이제 거실이 보이는데요. 여기 이쪽에 보이는 쪽이 남서향이고요. 해는 굉장히 잘 들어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거실 오른쪽에 안방이 있는데요. 안방인데 여기도 이제 창문은 이제 남향으로 나 있고요. 이쪽에 보이는 폭이 조금 한 이 점 육 미터가 살짝 덜 되거든요. 이 점 오칠 미터 정도 되고요. 이 길이 폭이 좀 긴데요. 여기 같은 경우가 한 사 점 이 미터 정도 나온다고 보시면 됩니다. 좀 길죠? 안방이 조금 길쭉한 사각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그리고 여기 거실을 다시 한번 더 보고요. 거실 폭은 삼 점 삼 미터 정도 나오고요. 어, 여기가 폭이 삼 점 삼 미터고 여기에서 저기 이제 냉장고 놓는 자리까지 있는데 요 폭을 보게 되시면 여기는 이제 사 점 오 미터 정도의 폭이 나오고 전면에 싱크대 보이고요. 왼쪽에는, 어, 여기가 냉장고 자리. 그리고 거실 왼쪽에 보시면 작은 방이 있는데 여기도 창문은 남쪽으로 나 있어서 햇볕은 다 잘 들어오고요. 근데 여기 폭이 조금 작긴 한데요. 여기 폭은 한 이 점 이 미터 길이가 한 이 점 육 미터, 이 점 오 미터 정도 되는 것 같아요. 그 정도의 작은 방으로 보시면 되고요. 작은 방 오른쪽에 보시면 화장실인데 화장실은 보기보다 굉장히 크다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변기 있고 세면대 있고요. 화장실이 조금 커요. 그리고 이쪽에 수납 공간 있고 해바라기 샤워기에다가 그냥 일반 샤워기까지 있습니다. 그리고 가끔씩 욕실에 창문이 나 있는 걸 선호하시는 분들이 계시는데요. 여기는 욕실에 창문이 있습니다. 싱크대를 보게 되시면 싱크대 볼은 넉넉하고요. 싱크대 하부장, 수납 공간 잘 되어 있고요. 그 다음에 상부장도 한번 보겠습니다. 상부장, 하부장, 그 다음에 도시가스고요. 도시가스고, 어, 가스레인지는 삼 구짜리 들어가 있고요.
My heart's been ripped wide open.
여기가 이제 다용도실이고 세탁실로도 쓰기도 하는데요.
So many mixed emotions.
여기도 이제 폭은 조금 넓은 편인데 길이가 살짝 좁을 수도 있어요.
It's like I finally noticed I've been set free.
음.
I've been set free. I spent a lifetime running,
그리고 아까 보셨듯이 여기는 냉장고 자리 있고요.
fearing what I'd become if I stopped playing goalie on all of my thoughts.
지금 여기는 지금 보고 계신 곳은 사 층이고요.
Yeah, speaking out straight from my heart, but now I see.
실제로 매물이 나온 곳은 오 층인데요. 오 층에는 사람이 거주하고 살고 있답니다.
But now I see.
그래서 이제 만약에 보게 되실 거는 실제는 오 층을 들어가실 거고요.
Oh, I see this love is taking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overflowing.
음, 오 층의 입주는 이제 사람이 있기 때문에 서로 협의해서 입주 이사날을 정하셔서 들어가시면 될 것 같아요.
With every single beat, it pulls me closer, closer to you. I'm never gonna hold back being someone to lean on.
집은 이제 진지 일 년이 좀 지나가지고 신축이고요.
I'll always be there to hear your phone call when you need one.
굉장히 깨끗하고 엘리베이터가 있어서 굉장히 편한 집이라고 보시면 되고, 무엇보다도 중요한 거는 조망권이 굉장히 좋고요.
When everything in life is getting harder to shoulder, I'll be your soldier.
앞에 가리는 게 하나도 없습니다. 안방 한번 다시 더 보시고
My heart's been ripping wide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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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e open.
거실.
My heart's been ripping
오 층을 보게 되시면 지금은 짐이 없어 빈집이라서 짐이 없는데요. 어, 오 층은 짐이 있다는 걸 감안하셔야 됩니다.
enough to show it. Now my whole world's in motion. I feel like Fred, but in my neighborhood, yeah. Call me and I will make sure to set you free. To set you free. Oh, I see this love is taking over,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overflowing. With every single beat, it pulls me closer, closer to you.
그리고 여기 같은 경우는 일 호 라인과 이 호 라인, 삼 호 라인이 있는데 여기는 이 호 라인이거든요. 그래서 난방비도 어, 절약할 수 있고 보온도 조금 더 잘 된다고 보시면 될 것 같아요. 지금까지 십팔 평형의 투룸 방 두 개, 화장실 한 개짜리 전세를 보셨고요. 전세 금액은 일억 천입니다. 그리고 집은 지금 사 층이고 실제로 매물이 나온 집은 오 층입니다. 감안하시고 궁금하신 사항 있으시면 연락 주시고요. 보고 싶으신 분들은 전화 주시고 예약 잡으시면 보시.
I see this love
아, 여기 제가 깜빡했는데요. 여기 옵션으로 에어컨이 천정에 매립형으로 설치되어 있습니다.
breaking through my chest and overflowing. With every single beat, it pulls me closer, closer to you.
엘지 휘센으로 되어 있습니다.
I'm never gonna hold back being someone to lean on. I'll always be that two A M phone call when you need one. When everything in life is getting harder to shoulder, I'll be your soldier. My heart's been ripping wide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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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e open. My heart's been ripping wide open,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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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wide open.